골다공증이 무슨 병인지 모르시는 분들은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뼈가 약해지는 병이죠. 근데 골다공증으로 죽을 수 있다는 사실은 아마 대부분이 모르실 거예요. 자, 이 골다공증은 굉장히 사망률이 높은, 굉장히 인간이 죽는데 크게 기여를 하는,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것보다 훨씬 심각한 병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 골다공증이 무슨 병인지 개요와 죽음에 이르는 과정, 그 골다공증의 경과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네, 안녕하세요. 운동하는 닥터입니다. 자, 골다공증이 죽는 병이라고? 도대체 골다공증 증상이 어떻길래 사람이 죽나, 사망에 이르나? 골다공증의 증상을 보도록 할게요. 자, 골다공증의 증상은 다음과 같습니다. 안 보이세요? 네, 골다공증의 증상은 없어. 무증상입니다. 자, 무슨 말이냐? 골다공증은 증상이 없습니다. 뼈만 그냥 약해져 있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그러다가 뼈가 부러지는 거죠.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굳이 따지자면 골절이 골다공증의 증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요게 고혈압이랑 똑같아요. 고혈압은 사실상 증상이 없죠. 그냥 혈압이 높은 병인 거예요. 근데 문제는 그러다가 중풍이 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굳이 따지자면 중풍이 고혈압의 증상이라고 할 수 있죠. 이런 개념이 골다공증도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물론 골다공증은 골절 외에도 이석증을 일으킬 수 있어요. 그래서 어지럼증을 유발할 수 있는데, 이석증이 생길까봐 치료한다기보다는 결국은 이 골절을 예방하기 위해서 치료하는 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골다공증의 증상은 그냥 골절이라고 알고 계시면 됩니다. 근데 정말 많은 분들이 진료실에서 어, 나 골다공증 있으니까 무릎이 아프던데, 어, 그리고 골다공증 치료하니까 무릎이 확실히 아픈 게 덜하던데, 이런 말씀 주시는 어머님들이 굉장히 많이 계세요. 근데 그 어머님들이 무릎이 아픈 이유는 골다공증이 아니라 퇴행성 관절염 때문이거든요. 자, 퇴행성 관절염의 공식 명칭은 골관절염입니다. 어쨌든 골관절염, 퇴행성 관절염은 골다공증하고 어떻게 다르냐면, 요게 지금 무릎 관절이거든요. 여기서 뼈와 뼈 사이에 연골이 있습니다. 요 하늘색 연골이 닳는 게 퇴행성 관절염, 골관절염이에요. 그래서 여기 이제 연골이 없이 뼈끼리 부딪히니까 얼마나 아프겠어요. 요거는 이제 통증이 있는 게 맞습니다. 근데 골다공증은 뭐냐? 골다공증은 그냥 여기 뼈 자체가 약해진 거예요. 골관절염은 연골이 닳아서 뼈가 부딪혀서 아픈 거. 골다공증은 그냥 뼈가 약한 거예요. 근데 왜 어머님들이 그런 얘기 하시는 분들이 그렇게 많나? 하필 요 골관절염이랑 골다공증은 거의 비슷한 나이대에 옵니다. 그래서 어머님들이 많이 오해를 하시는데, 골다공증은 증상이 없는 게 맞습니다. 뼈만 약한 거예요. 자, 그래서 골다공증이 있으면 어디가 부러지느냐? 오십 대는 손목이 부러지고, 육십 대는 척추가 부러집니다. 칠십 대는 고관절이 부러져요. 그래서 거의 대부분이 요 순서로 차례차례 부러집니다. 그래서 그거를 도미노 골절이라고 해요. 요 세 군데가 해면골에서 잘 부러진다, 뭐 그런 게 있는데, 그냥 골다공증이 있으면 손목, 척추, 고관절이 잘 부러진다, 요 정도만 아시면 됩니다. 자, 이것만 봐도 굉장히 끔찍하죠. 근데 심지어 이게 골다공증 환자의 사분의 일이 평생 이런 골절을 한 번쯤은 겪는다고 해요. 그러니까 굉장히 많은 겁니다.
자, 골다공증 환자의 사분의 일이 골절을 겪는다는 거는 어떻게 생각하면 또 사분의 삼은 평생 골절이 한 번도 안 일어나는 거네. 게다가 골다공증은 아프지도 않으니까 골다공증 가지고 있다고 해도 사분의 삼은 평생 아무 증상도 없이 사는 거잖아요. 그래서 별거 아닌 것 같은데 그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저 골절이 일어난 사분의 일에서 사망률이 엄청나게 높다는 거예요. 자, 고관절 골절, 이게 제일 위험한 건데 우리가 대퇴골, 골반이 부러지잖아요. 그러면 삼 개월 사망률이 무려 육 점 육 퍼센트고 일 년 사망률이 십오 점 육 퍼센트. 자, 거의 여섯 명에 한 명은 돌아가시는 거죠. 자, 척추골절도 이 정도는 아니지만, 자, 일 년 사망률이 오 퍼센트나 됩니다. 자, 이 사망률이 어느 정도 높은 건지 직접 눈으로 볼 수 있게 비교해 드리면, 자, 코로나 초기에 중국에서 코로나가 처음 발생했을 때 공포에 떨었던 그 코로나도 일 점 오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됩니다. 근데 척추골절이 삼 개월에 사망률이 일 점 육 퍼센트예요. 자, 우리가 암에 걸렸다고 생각해 보세요. 암에. 자, 유방암 오 년 생존율이 구십삼 점 육 퍼센트거든요. 그럼 반대로 얘기하면 오 년 사망률이 육 점 사 퍼센트인 거잖아요. 근데 고관절이 골절되면 삼 개월 사망률이 육 점 육 퍼센트, 일 년 사망률은 십오 점 육 퍼센트입니다. 유방암보다 훨씬 높아요. 게다가 만약에 이거를 수술을 안 한다 그러면 사망률이 무려 육십사 퍼센트, 세 분 중에 두 분이 돌아가시는 거예요. 자, 그래서 암 사망률과 비견되는 게 바로 골다공증의 골절이에요. 우리가 살면서 뭐 예를 들어서 침대에서 내려오다가 넘어질 수 있잖아요. 근데 이제 앞으로 침대에서 내려오다 넘어지면 죽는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게 바로 골다공증이에요. 예사병이 아닙니다. 자, 근데 그렇게 사망률이 높으면 주요 사망 원인에 골다공증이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없는데? 어? 암, 심장질환, 폐렴, 뇌혈관질환, 뭐 골다공증은 여기 없는데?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자, 왜 통계에 골다공증이 없냐면 뼈가 부러진 것부터 사망의 프로세스로 보기 때문에 골다공증 자체는 사망 원인으로 의사들이 기입을 하지 않아요. 그래서 통계에 안 잡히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여기서 폐렴, 그 다음에 치매, 알츠하이머, 그 다음에 패혈증, 요 세 가지가 골다공증이랑 굉장히 밀접한 관련이 있어요. 자, 이제부터 골다공증으로 골절이 발생해서 사망에 이르기까지의 과정을 자세히 설명드릴 테니까 잘 들어보세요, 여러분. 자, 골다공증은 치매와 굉장히 밀접한 연관이 있습니다. 자, 골다공증 환자가 나이가 들면서 치매도 많이 생기고 치매 환자들이 또 골다공증을 굉장히 많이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골다공증에 있어서 골절이 발생하면 뭐 수술하고 깨끗하게 나을 수 있는 거 아닌가라고 생각하겠지만, 여기서 척추골절이나 고관절 골절은 와상 상태가 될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와상이라는 말이 오늘 영상의 결정적인 단어입니다. 자, 오늘 이 시간에 여러분들이 반드시 아셔야 되는 단어가 바로 이 와상이에요. 자, 와상이 뭐냐? 침대에 누워 있는다는 겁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 평생 누워 있는다는 겁니다.
이거를 의학용어로 bedridden, 우리말로 와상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뭐 이렇게 손목 골절로 침대 생활을 하게 되는 경우는 거의 없겠지만, 척추나 대퇴골 골절은 부러지게 되면 수술을 하고 아무리 잘 회복하더라도 여기서부터 평생 침대에 누워서 생활하게 되는 분들이 굉장히 많다는 거예요. 쉽게 얘기해서 와상 상태로 접어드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 골다공증은 이 와상을 일으켜서 사망률에 엄청나게 기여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치매도 잘 넘어지기 때문에 골절을 잘 유발하고, 또는 치매가 골절을 안 일으키더라도 치매 자체가 또 와상생활을 만드는 주요 원인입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요양병원에 있는데, 요양병원에 입원해 계시는 분들이 거의 다 와상 상태고, 이 와상을 일으키는 원인은 결국 반은 치매고 반은 골다공증이에요. 그래서 이 와상 상태가 되면 이제 여러 가지 문제를 일으킵니다. 그게 욕창도 생기고 뭐 폐렴도 잘 생기고 요로감염도 잘 생깁니다. 그래서 요 세 개는 결국 패혈증을 유발합니다. 근데 이제 폐렴은 뭐 패혈증으로 사망하더라도 그 자체가 하나의 사망 원인의 어떤 질병이 돼요. 그래서 결국은 이런 와상으로 인한 패혈증으로 사망하게 되고, 그래서 여기서 폐렴, 알츠하이머, 그다음 패혈증, 이런 것들이 전부 골다공증과 아주 밀접한 관련들이 있다는 거예요. 하지만 이런 것들로 사망했다고 해서 우리가 골다공증으로 사망했다고 기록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환자들도 모르고 의사들도 골다공증이라는 병에 대해서 간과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가 모든 죽는 이유를 보면 결국은 크게 이 세 가지라고 할 수 있어요. 자, 그랬을 때, 자, 예를 들어서 우리가 한 뭐 백 살까지 암에도 안 걸리고 심혈관 질환에도 안 걸렸어요. 그리고 뭐 혈압 당뇨도 없고 간도 깨끗하고 뭐 자살이나 여러 가지 사고도 안 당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예를 들어서 영원히 살지는 못하더라도 뭐 한 백오십 살까지는 사는 사람이 한 명쯤은 나올 법도 하잖아요. 하지만 우리는 암이랑 중풍 심근경색이 안 걸려도 결국은 다 죽어요. 무조건 다 죽습니다. 그 이유가 바로 와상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와상에 결정적으로 관여하는 게 골다공증, 치매 두 가지고, 와상으로 인해서 사망하는 결정적인 이유 중에 한 가지가 바로 폐렴입니다. 그래서 사망의 삼 대 축이 암, 심혈관 질환, 와상이고, 와상의 삼 대 축 중에 하나가 바로 골다공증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 골다공증은 인간이 사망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크게 기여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진짜 환자분들이 골다공증으로 골절이 되면 평생 누워 지낼 수 있다는 사실을 정말 많이 모르세요. 게다가 그게 사망으로 이어진다는 거는 더더욱 모르시고요. 그래서 골다공증의 진정한 증상이 골절이라고 봤을 때 골다공증의 진정한 합병증은 바로 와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골다공증은 와상을 일으켜서 무서운 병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와상이 되면 어떤 문제들이 발생하느냐?
아무리 건강한 사람도 침대에 한 달만 누워서 생활하시면 전부 환자가 됩니다. 어디든 무언가 문제가 생기게 돼 있어요. 그래서 와상은 이렇게 욕창도 생기고 사례가 잘 걸리기 때문에 폐렴도 굉장히 많이 생깁니다. 요로감염도 굉장히 잘 생기고, 그리고 앞에 설명 안 드렸지만 색전이 또 잘 생겨서 중풍도 잘 생겨요. 그래서 와상은 이런 문제들을 일으켜서 사망에 이르게 되고, 그래서 노인 환자에게 침대는 무덤으로 가는 직행열차다 라는 표현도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와상으로 저런 문제가 하나도 안 생긴다고 해도, 평생 문제가 안 발생한다고 가정해도 평생 침대에 누워 지낸다는 게 지금 누워 계신 환자분들께 죄송하지만 사실 솔직히 정말 상상하기 싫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아무리 건강하게 오래 산다고 한들 침대에 누워 지내는 순간부터의 수명은 우리가 바라는 수명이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장애보정 수명 달리라고 해요. 그래서 와상은 사망률이 굉장히 높고 요양병원에 입원할 가능성도 굉장히 높고, 그런 게 모두 없더라도 우리가 평생 누워서 지내야 한다는 사실만으로도 생각하기 싫은 것이 바로 와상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런 골다공증이 얼마나 많냐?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골다공증은 거의 여자분들한테 옵니다. 요즘에 뭐 남자분들도 좀 많아졌다고는 하지만, 그래서 여자는 오십 대 이상 성인의 삼십칠 점 삼 퍼센트가 골다공증이에요. 이게 당뇨보다도 훨씬 많습니다. 자, 심지어 골다공증 전 단계라고 할 수 있는 골감소증까지 포함하면 오십 대 이상 여자 성인의 그냥 거의 다가 골밀도가 정상이 아니다, 이렇게 말할 수 있고요. 자, 골다공증이 오십 세 이상 여자 성인의 삼십칠 퍼센트가 가지고 있고, 여기서 사분의 일이 또 골절이 발생하니까 곱해보면 오십 세 이상 여자 성인 열한 명 중에 한 명은 골절이 발생한다는 거예요. 근데 골절이 발생하면 사망률이 뭐 오 퍼센트, 뭐 십오 퍼센트 이렇게 되니까 장난 아닌 거죠. 자, 지금까지 골다공증을 왜 치료해야 되는지 경과를 알아봤다면 이제부터 골다공증이 무슨 병인지, 그래서 어떻게 예방하고 치료할 수 있는지. 자, 골다공증의 예방과 치료는 물론 굉장히 자세하게 앞으로 여러 시간에 걸쳐서 한 편씩 한 편씩 자세히 설명드리겠지만, 오늘 이 시간에 간단한 개념을 지금부터 알아볼게요. 자, 우리가 태어나면서부터 보통 삼십 세까지는 골밀도가 쭉 올라갑니다. 그러다가 삼십 세 최대 피크를 찍고 서서히 내려오기 시작해요. 그래서 남자는 계속 서서히 내려오는데 여자분들은 오십 세 폐경 전후로 해서 급격하게 감소합니다. 그래서 보통 여자분들은 오십, 육십 대 대부분 골절이 일어날 만큼의 수준으로 떨어지게 됩니다. 남자분들은 거의 구십이 다 돼서야 거기까지 떨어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골다공증을 예방하는 방법이 얘를 위로 올리거나 아니면 이 떨어지는 걸 둔화시키는 게 골다공증의 예방이자 치료가 되겠죠.
자, 정상뼈와 골다공증 뼈를 비교해보면, 자, 정상뼈는 이렇게 촘촘한 스펀지처럼 돼 있는데 반해서 골다공증 환자의 뼈는 이렇게 벌집처럼 굉장히 수세미처럼 엉성해져 있어요. 그래서 이 뼈가 당연히 부러지기 쉽겠죠. 대퇴골의 뼈를 확대한 건데 요게 이제 뼈 모양이 이렇게 돼서 부러지게 되면 사망률이 무려 십오 퍼센트가 된다는 거예요. 뭐 골다공증이 요 뼈 사이사이에 칼슘이 빠져나가는 거라고 생각하기 쉽지만 사실은 엄밀히 따지면 우리가 칼슘이 빠져나가는 게 아니라 요 기둥 자체가 없어지는 거야. 무슨 말이냐면, 자, 우리는 평생 기둥이 생겼다 빠졌다 합니다. 근데 보통 삼십 세까지는 기둥을 만드는 힘이 더 강하고 삼십 세 이후로는 기둥을 파괴하는 힘이 더 강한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줄이는 치료가 있고 요거를 늘리는 치료가 있는데 보통 대부분의 약은 요거를 줄이는 치료예요. 그래서 골다공증이 생기면 이런 식으로 기둥 자체가 사라지는 거야. 그래서 그 기둥이 뭘로 돼 있느냐? 바로 풋뼈와 무기질로 돼 있습니다. 그래서 풋뼈는 요 철근이고 무기질 칼슘은 요 시멘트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요 철근 기둥은 사실은 쇠가 아니라 우리 몸에서 콜라겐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요 시멘트는 칼슘으로 되어 있고, 그래서 엄밀히 따지면 이 철근 기둥 자체가 없기 때문에 골다공증은 뼈에서 칼슘이 빠져나갔다기보다는 그냥 기둥 자체가 이렇게 듬성듬성해진 병이라고 이해하는 게 더 정확합니다. 자, 그래서 이런 골다공증이 생기는 결정적인 이유가 뭐냐? 자, 골다공증의 사 대 원인 설명드릴게요. 자, 골다공증의 사 대 원인은 유전, 폐경, 노화, 기타로 나눌 수 있어요. 자, 여기서 잘 보시면 사실은 우리가 어찌할 수 있는 것, 우리가 우리 힘으로 예방할 수 있는 거는 요 기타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요게 결국 골다공증 일으키는 원인의 사분의 일밖에 안 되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사분의 삼은 어찌할 수 없는 부분들이 더 많아요. 그래서 골다공증의 치료가 어려운 게 현실입니다. 자, 그 골다공증을 일으키는 기타 원인의 음주, 흡연, 뭐 운동부족, 저체중, 스테로이드, 약물 같은 게 있지만 요거는 또 다음 시간에 굉장히 자세히 설명드리기로 하고요. 자, 그러면 우리가 골다공증 검사, 골밀도 검사라고 하는데, 이 골밀도 검사를 하면 이제 결과지를 받게 돼요. 이 결과지 보는 법을 제가 설명드릴게요. 자, 요런 결과지를 받으실 겁니다. 척추하고 대퇴골에 보통 측정을 두 군데 이렇게 하거든요. 그러면 이제 요 점이 찍혀 있는 요런 종이를 받게 되는데, 자, 요거를 확대해서 보면 요런 그림이에요. 자, 여기서 내 수치는 지금 어디 있느냐? 나는 바로 여기 있습니다. 그래서 요 내 점수가 녹색이면 정상이고, 노란색이면 골감소증이고, 빨간색이면 골다공증이에요. 그러니까 이분은 골다공증이겠죠. 자, 굉장히 쉽죠. 그러면 요 선은 뭐냐? 요 선은 바로 보통 사람들의 골밀도의 변화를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잘 보면 요게 이제 나이거든요. 그리고 요게 골밀도예요. 그래서 우리가 나이가 들면 요 보통 사람들 누구나 삼십 세부터 이렇게 쭉 떨어집니다. 그래서 요분은 팔십 세 치고는 보통 사람들 사이에 있는 그냥 평균의 골밀도를 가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골다공증이잖아요. 그래서 팔십 세는 웬만하면 골다공증이다. 그걸 알 수가 있죠, 여기서.
그래서 노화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잘 보시면 여기서 훅 떨어지는 지점을 볼 수가 있죠. 요 지점이 바로 폐경이에요. 근데 보시면 누구나 이렇게 폐경이 되면 훅 떨어지잖아요. 그래서 골다공증의 원인에 또 폐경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훅 떨어지기 전에 삼십 세까지 이 올라가는 최대 골량 피크가 있잖아요. 여기가 유난히 높은 사람이 있어요. 즉 여기서 여기 속한 사람이 있고 여기 속한 사람이 있을 수 있겠죠. 그러면 여기 속한 사람은 떨어져도 심지어 백 살까지 살아도 골다공증이 안 돼요. 대박이죠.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굉장히 튼튼한 뼈를 물려받은 뼈 금수저, 즉 뼈수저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그게 유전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최대 골량을 결정짓는 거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게 바로 유전입니다. 출발점이 다른 뼈수저라는 거죠. 자, 그래서 아시겠죠? 자, 이분 볼까요? 자, 이분은 지금 오십 세 나이에 여기에 찍혀 있고 보통 사람들 평균 정도 되고 녹색에 들어가 있으니까 이분 정상이죠. 다만, 자, 대퇴골을 보면 대퇴골은 나이에 비해서 조금 더 낮은 편이고 노란색이 들어있기 때문에 골감소증, 그래서 요게 정상, 요게 골감소증이면 낮은 거 기준으로 하거든요. 그래서 하나만 골감소증이어도 골감소증입니다. 그래서 이분은 결론은 골감소증이죠. 만약에 둘 중에 하나만 골다공증으로 들어가도 그분은 골다공증인 거예요. 그러니까. 근데 잘 보면 여기 또 점선이 있죠. 점선. 자, 요 점선이 뭐냐? 요분이 치료 안 하고 그냥 그대로 살았을 때 요분의 예상되는 골밀도예요. 그러니까 이분은 대략 육십오 세 정도의 골다공증이 오는 거죠. 거의 확실합니다. 그래서 또 많은 분들이 제가 골다공증 약을 처방하면 이 약 먹으면 좋아집니까? 라는 질문을 굉장히 많이 하세요. 자, 그러면 제가 뭐라고 말씀드리냐면 치료를 해도 나빠집니다 라고 말씀드려요. 자, 그게 무슨 소리냐고 물어보시는데, 자, 우리가 치료를 안 하면 골밀도가 이렇게 내려가는 걸로 예상이 되죠. 그러면 여기서 치료를 한다고 해서 골밀도가 이렇게 되진 않겠죠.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자, 그러니까 이건 뭡니까? 치료를 해도 떨어지죠. 이렇게 지금 나빠지는 거죠. 그래서 이게 그야말로 더 나빠지지 않게 이렇게 될 걸 이렇게 막는 게 골다공증 약의 치료 목표라고 할 수 있어요. 물론 아주 드물게 이렇게 올라가는 사람도 있습니다. 정말 진짜 약발이 잘 받아서 이렇게 심지어 작년보다 골밀도가 더 올라서 오는 분들도 생각보다 꽤 있어요. 하지만 저런 걸 기대하고 우리가 골다공증 약을 먹으면 골밀도가 올라갑니다, 상승합니다, 좋아집니다, 이렇게 말할 수는 없어요. 그리고 저분들이 약간 또 애매한 부분이 있어요. 뭐냐면 우리가 골밀도가 마이너스 이 점 오 이하가 돼야 골다공증 약이 보험이 되거든요. 근데 마이너스 뭐 이 점 칠이어서 약을 썼는데 예를 들어서 내년에 검사를 해보니까 마이너스 이 점 사가 돼서 골다공증이 아니게 되는 사람도 있거든요. 자, 그분들이 골다공증 약이 보험이 안 돼요. 그러니까 이분들은 비보험으로라도 골다공증 약을 먹어야 되는 애매한 상황이 올 수도 있는 겁니다. 물론 이제 그래도 아무리 그렇다 하더라도 골밀도가 좋아지는 건 좋은 일이긴 해요. 근데 저런 애매한 부분도 있다는 거.
자, 그래서 골다공증의 약물 치료는 크게 삼 대 축으로 구성이 됩니다. 그게 지금까지 설명드렸던 골다공증 약, 그 다음에 칼슘, 그 다음에 비타민 D예요. 자, 요게 각각 어떤 역할을 하냐면, 자, 우리가 아까 요 기둥이 없어지는 병이 골다공증이라고 했는데, 요 기둥을 세워주는 거, 더 엄격히 말하면 기둥 흡수를 방지해주는 게 골다공증 약이고, 여기서 이제 이 기둥을 골다공증 약이 세우면 거기에 부어주는 시멘트가 칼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비타민 D는 요 뼈 기둥에 칼슘을 데리고 오는 사람이 바로 비타민 D라고 할 수 있어요. 사실 비타민 D는 우리가 크게 두 가지 정도의 역할을 하는데, 그게 칼슘을 먹었을 때 혈액으로 장에서 칼슘이 흡수되는 거를 도와주는 역할을 하는 게 주작용이고, 요 피에서 뼈까지 넣어주는 거는 이제 부작용으로 요거보다는 사실 요 역할에 훨씬 더 많이 기여하는 게 비타민 D라고 할 수 있는데, 요런 자세한 이야기는 또 다음 시간에 설명드리기로 하고요. 자, 그러면 저런 기둥을 세워주는 골다공증 약, 그 다음에 칼슘, 그 다음에 칼슘 흡수를 돕는 비타민 D, 요런 거 잘 챙겨 먹으면 될 텐데, 지금 현실이 어떻냐면, 자, 여자 골다공증 환자 열 명 중에 무려 일곱 명이 이 제일 중요한 골다공증 약을 안 드시고 계세요. 골다공증으로 진단된 여자분들 중에 삼십육 퍼센트만이 저 기둥을 세우는 약을 먹고 있습니다. 그것보다 더 심각한 거는, 문제는 골절이 생겨도, 골절이 생겨도 자, 사십이 퍼센트밖에 약을 안 먹어요. 자, 이게 왜 이렇게 심각한 수치가 나온 건지 저는 도저히 이해를 할 수가 없는데, 자, 골다공증 진단받고도 약을 안 먹는다. 그거는 어느 정도 이해가 되죠. 골다공증이 심각한지 몰랐다거나 약을 계속 먹어야 되는지 몰랐다거나 뭐 이거는 충분히 일어날 법한 일이라고 생각해요. 근데 골절이 일어났는데도 골다공증 약을 안 먹는다. 이거는 뭐에 비유할 수 있냐면, 우리가 고혈압을 방치해서 뇌출혈이 생겼어요. 그래서 대학병원에서 뇌출혈 수술을 하고 퇴원했는데도 그래도 혈압약을 안 먹는 거랑 똑같은 거죠. 뇌혈관이 터졌는데도 혈압약을 그래도 안 먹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해가 되실지 모르겠지만 저는 이해가 안 되거든요. 골절이 생겼는데 거기서도 그래도 골다공증 약을 안 먹는다? 이거는 뭔가 환자분들도 잘 모르는 부분이 있고 의사도 뭔가 여기서 잘못한 지점이 분명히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이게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척추골절이 일어나면 약을 그래도 오십삼 퍼센트는 먹어요. 근데 그 사망률이 높다는 고관절 골절이 일어났는데 골다공증 약을 삼십육 퍼센트밖에 안 먹는다? 이 고관절 수술을 하신 의사분들이 무언가 골다공증 약에 대해서 좀 간과하신 건지 저는 이게 도저히 이해가 안 되는데, 이거는 환자만의 잘못은 아닐 거라고 거의 분명히 확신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주변에 부모님께서 뭐 고관절 골절, 척추골절이 있다면 골다공증 약을 잘 먹고 계신지 꼭 확인해 보세요. 반드시 확인해 보세요. 자, 말이 안 되는 겁니다. 뇌출혈이 생겼는데도 불구하고 혈압약을 안 먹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이런 자세한 얘기는 골다공증의 약물 치료에 대해서 또 한편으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시간 골다공증이 어떤 병인지, 어떻게 진행하는지, 어떻게 사망하게 되는지 그 자세한 경과에 대해서 알아봤고, 마지막으로 치료에 대해서 간단하게 또 알아봤고요. 오늘도 세줄요약으로 마무리할게요.
자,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은 여기, 관련 영상 여기 봐주세요.